자, 이번에 제 살인마 갑니다.
고띠.
예. 가세요.
어떻게, 아, 이거구나. 어, 여기 살인마 시선 재밌네. 준비하고 있는 애들 보이네.
예.
내 먹잇감들. <laughs>
이렇다니까 이래.
에, 데이비드 킹 준비하라고. 음, 안에서 봅시다.
저랑 저랑 제가 할게요.
죽여버릴게요, 다.
네. 아, 오케이 오케이.
예. 찢어버리.
자, 오케이. 드디어 살인마입니다. 아, 텐션 좀 올라오네요. 다 죽여버리겠어. 자, 가볼까? 아우, 안녕하세요. 살인마 아프로맥콜입니다. 맥임마입니다. 매겨버릴게요. 아, 투명화. 해제는 엘티. 시간이 좀 걸리는구나. 종치면서 해제하고 공격은, 어휴? 뭐야 이거? 선생님? 선생님 어딜 그렇게 가세요? 선생님. <laughs> 어, 뭐야 이거? 어이구, 파괴해놓고 어, 저저리 가볼까? 아, 쉽네. 아, 살인마 좋네. 어? 뭔 소리야? 뭔, 뭔 파괴되는 소리가, 아, 이거구나. 보자. 투명한 상태에서도 파괴가 됩니다. 개꿀이에요. 뭘 이렇게 자꾸 소리를 내시나? 누가 발전기 소리를 내었는가?
어, 저쪽에 저쪽에.
누가 발전기 소리를 내었는가?
혹시나 해가지고 한번 내가 이 층 그거 아이템 아이템 한번 뒤져볼게.
<laughs> 아이, 개재밌잖아 이 게임.
아이템.
누가 발전기 소리를 내었는가? 이거, 어? 이렇게 이렇게 보실 수 있구만. <laughs> 아, 다시 갑니다. 어, 이거 뭐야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선생님. 선생님. 어디 가셨대? 선생님. 선생님. 좀 오세요, 선생님. 아니, 이분. 선생님. 아, 오셔요. 어디 그렇게 도망가세요? 아, <laughs> 대답이구만. 아, 여기까지 해주지. 이번 턴은 여기까지야. 자, 일단 쩔뚝이로 만들어 놨고요.
어디 가셨나? 어이구.
어, 뭐야, 나 포기했네.
땡땡 땡땡 땡땡땡.
오씨. 오! 음에! 음에! 캠!
아주 작은 자동차 고마
아!
아,
자동차가 나간다.
나만 노리고 있어, 이 사람. 아니, 왜 이래?
땡땡땡.
다들 나한테 뭐,
어딨어, 어디?
곧장들을 맞두면 너는
원수 뒀나?
발전기, 발전기.
자동차. 악!
아, 구해줘요.
<laughs> 아, 좋아.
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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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사라져 볼까?
아, 종구 멈췄습니다.
다들 소리 안 내고 잘하네. 한 번도 안 터뜨리. 어.
제 뒤에, 제 뒤에.
선생님, 선생님.
제 뒤에.
안녕하세요.
아우.
안녕하세요. 어이, 사람이 다시는 못 내리도록 부셔놔야겠어.
하우. 아, somebody how.
어디 가시나?
어, 너무 아파.
바로 옆에 계시네.
제 뒤에.
아,
으아!
일로
살려줘요.
아, 나 구할 수가 없어, 지금 내가.
오세요.
아, 갈게, 그냥.
선생님. 자, 부셔놔서 두 번 다시 못 내립니다.
가야겠다, 이거는.
쩔뚝거리시면서 어디를 그렇게? <laughs>
아.
아, 미치겠네 이거.
아, 뭐야.
선생님.
살려줘요.
<laughs> 에?
<laughs> 여기서 종 치고 있어.
에? 에?
아, 나한테 배웠네, 저거.
에? 회복 중이세요? <laughs> 어딜 회복하려고?
아, 근데 살리고 있는데 같이 살려주는 게 나아.
아, 개꿀잼, 개꿀잼, 개꿀잼 몰칸가?
저러면.
에
아, 나 근데 저항이.
개꿀잼. 어, 매달아 놓고. 아, 닥표님이셨네. 어, 뭐야, 이분은 죽었어 그냥. 에이 사십오. 아니, 이 사람들 구해주질 않아. 한번 구해주는 건 봐줄라 그랬는데. 좀 구해줘. 닥표님은 좀 구해줘 이것들아. 어, 구해줬네.
맥장 내 앞에. 와, 잠깐만, 와, 여기 있어, 왜.
에. <laughs> 아이, 구하자마자 죽으면 기분이 좀 없이 못 뛰할 텐데.
오, 나이스.
도망가. 도망가.
선생님, 선생님, 글로 가셔도 제가 따라가.
과연, 과연?
어떡할 거야?
어, 나 근데 심리전,
어떡할 거야?
선생님,
심리전.
어떡할 거야?
선생님, 여기 봐주세요.
<laughs> 어떡할 거야?
아, 아, 심리전이죠.
따따따따 따따 페스티벌 똥똥
이거 심리전. 오, 다 심리전.
어쩌 같을 거야?
페스티벌.
어, 심리전 들어갔죠.
선생님 올라가요.
지금 뒤로 후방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
갈게요.
자, 과연 그는?
선생님,
아, 내려갔습니다. 심리전에서 전화 져버렸어요.
도망가.
선생님, 너무 멀리 가지 마세요.
어, 잠깐만. <laughs>
선생님.
거기서 멈추는 건 안 돼요.
어딜? 어?
달린 게 다 보이는데.
어? 어?
에, 냅두고 저거 잡으러 가자. 아이 새끼가 다시는 못하도록 해야 된다니까 이런 거. 보시고 여기 친구 구해주러 가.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아, 이 사람들 정말 도망 잘 치는구만. 슬슬 죽여야겠어. 이제 자비 없다. 더 이상 자비 베풀면은 진짜 탈출해버리겠어 이러다가. 어디 있으려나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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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발전기 어딨냐?
아, 터져버렸습니다.
아이고
아, 종구가 오는 것 같아요.
간다고. 이걸 고치고 있었구만. 이거구만.
왔어요, 왔어.
여기구만.
하지만 종구 뒤늦게 왔습니다.
안되지 안되지. <laughs> 어딜 고칠라고.
빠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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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났습니다.
안되지 안되지. 이제 은신 쓸 필요 없어.
어.
당당하게 나 죽이겠어.
어, 종구 눈치 못 챘어요?
아이고 선생님. 악! <laughs> 정말.
네.
어디 갔어?
제가 봤을 땐 이거 넘긴 다음에 될 것 같거든요, 발전기.
와, 잘 안 보인다. 혹 도망가네. 혹 도망가.
아, 그쪽이 아니에요. 아!
향기를 맡으면 꼬마 자동차
와, 개무서워, 씨발.
붕붕붕 달아달아.
넘어갔어. 너무 아쉬워요.
어, 어떻게 죽이는 거야? 아, 살해할 수 있구나. 가만히 있어봐. 살해하려니까. 이 새끼 근데 <laughs> 이 새끼가 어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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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녀석아. 에, 죽어 죽어 죽어. 자, 한 명 남았구만. 어디 있으려나? 아이고 선생님, 선생님 안녕하세요. 우, 어, 안녕하세요 선생님. 어딜 급하게 가세요 선생님. 선생님, 어, 어디 갔어? 아, 이 시, 시점이 저기 있다. 아, 찾았는데 놓쳤네. 아니, 어디 간 거야? 저 멀리 있는 거 고치러 간 걸 수도 있어. 한번 가보자. 지금 발전기가 세 개밖에 안 남았어 어차피. 여기 여기 있네. <laughs> 여기 있네. 선생님! <laughs> 에, 선생님, 어디서 죽을까요? 살고 싶으세요, 선생님? 죽어야죠. 출구는 보여드릴게. 에, 출구는 보여드릴게. <laughs> 어, 뭐야? 찔렀어? 아니, 이 녀석이? 이 녀석이 근데 사람 찌르고 막 그러면 안 돼, 이 녀석아. 사람을 막 찌르고 고라면 안 돼. 그거 내가 아까 부셔놨어, 이 녀석아. 에? 내가 아까 다 부셔놨어. 어디 또 농락하려고. 따라와, 임마. 따라와, 임마. 출구라는 걸 본 적이 있는가? 어... 세상에는 출구라는 쪽이 있어, 친구야. 발버둥 그만 쳐. 출구 보여줄 테니까 그만 쳐. 아니, 진짜로. 아, 진짜 죽여버려 이제. 더 이상 안 돼. 더 이상은 못 참아. 이 녀석이 몇 번 봐줬더니 진짜 사람이 만만한가. 일로와. 또 속을 줄 알아? 일로와. 일로와, 이씨. 이 새끼야. 아니, 이 녀석이 사람이 만만한가 몇 번 봐줬더니 도망을 가? 아니, 이 녀석이 그만 말버둥 쳐.
화났어요, 종구.
이 녀석이 진짜.
종구 화났어요.
내 출구 좀 보여주고 죽일래 했건만.
아유, 보내나요, 종구, 종구 화났나요? 아,
들어가세요! 에, 오늘은 피맛이 좋군. <laughs> 발버둥 치지 말고 가.
아, 근데, 근데 저는 왜 된 거예요? 죽은 거예요?
모르겠어요, 저도. 그냥 죽던데. 사례가 있던데. 종구. 아, 갓종구.
야, 종구가 이걸 해냅니다.
아, 살인마가 꿀잼이네, 진짜. 에, 오늘은 피맛이 좋군.